자두야, 우리 떡볶이 먹고 가지 않을래?
나 용돈 떨어진 지 일주일 넘었어. 군것질 못해서 입술이 자꾸 떨려.
야, 너무 커서 발 아파.
저, 저건 뭐야?
아, 맞다! 요 앞 아이스크림집에서 토네이도 킹콘 행사 가격으로 판다고 했는데 딱 오늘만.
토, 토네이도 킹콘? 그래, 행사 가격이 얼만데?
오백 원.
오백 원만! 진짜 이번 딱 한 번만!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진 안 돼.
나 참, 그깟 오백 원 때문에 거창하게들 싸우네. <laughs>
아빠, 나 딱 오백 원만!
아, 아빠는 오십 원도 없어.
그렇게 필요한 거면 일해서 벌어.
시키는 거 뭐든지 할게요.
어. 음?
어?
자, 아꼈어.
해냈어. 민지야, 나야. 문 닫기 전에 당장 토네이도 킹콘 먹으러. 안 돼! 너, 너무 좁아. 손이 안 들어가. 어서 빨리 뛰어가서 먼지떨이 가져와, 빨랑. 어. 성공이다. 끝에 뭐가 걸렸어. 어, 어, 내, 내 오백 원! 이, 이게 뭐지? 음.
꿀렁.
귀, 귀여워.
자두야! 빨래 걷어놨니?
얘가 엄마한테 걸리면 바로 끝이야. 어서 들어가. 미미야, 애기야, 이 얘기 절대로 하면 안 돼. 알아들었지? 응. 우리 집에서 놀자더니 왜 여기로 불렀어?
오늘 부모님은 안 계셔?
너희 우리랑 같이 장롱 좀 밀어야겠다.
왜?
힘내! 좀만! 조금만 더! 좋아!
다 됐어.
여기 이게 뭐야?
구멍이다!
저, 저거 두더지다!
두더지? 누나, 얘 좀 봐.
근데 두더지가 어떻게 이런 데 살고 있지? 새끼 같은데.
진짜 귀여워.
세상에, 쟤 배 많이 고팠나 봐. 엄마가 없나? 혼자 살고 있나 보네.
혼자 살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응?
이제 우리가 있잖아. 그렇지, 두두?
두두?
어때? 이름은 마음에 드니, 두두? <laughs>
그래도 자두야, 두더지는 야생동물이라 함부로 집에서 키울 만한 동물도 아니야. 또 부모님이 아시면 절대 그냥 놔두지. 어.
얘들아, 집에 누가 왔니?
안방 애들 있냐?
들키면 끝이야. 어서 들어가. 어서, 어서, 어서. 장롱 다시 민다. 빨리!
음.
에? 얘들이 왜 이래?
아, 맛있다. 짜잔! 학교 다녀왔습니다.
요새 장롱 밑에서 뭐가 자꾸 바스락거리고 돌아다니는 것 같아. 아무래도 쥐새끼인 것 같아서 쥐약 좀 놓으려고. 이거 쥐약 바른 식빵이니까 행여라도 주워들 먹지 말어. 오늘따라 얘들이 왜 이래? 응?
두두야, 두두야. 언니, 뭔가 이상해. 우리 소리 듣고 안 나온 적 없잖아. 두두야. 두두야!
저희 아이가 쥐약을 먹었어요.
이건 뭐야?
언니, 두두 괜찮을까? 몸도 아픈데 혼자 장롱 밑으로 보내는 게 아니었어.
쥐약 먹고 아파서 하루 종일 굶었을 텐데 지금 엄마 아빠 잠들었겠지?
음, 음.
정말 다행이다. 이제 다 나았나 봐.
정말 다행이야.
아주 여보, 내 얼굴에서 이상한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 어?
무슨 냄새가 난다 그래요? 그나저나 오늘 몇 명이 나오는 거예요?
직원 서너 타고 부장님도 오실 거야. 이번에 승진평가 걸려있으니까 잘해야 돼, 여보.
어, 형수님, 뭘 이렇게 많이 차리셨어요?
아유, 뭘요. 시장하실 텐데 어서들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그래 그래. <laughs> 이 녀석들 인사성이 참 바르구나.
과찬의 말씀을, 이거 면목 없습니다.
저기 최 과장님, 저희 방 구경 좀 해도 괜찮죠?
<laughs>
어, 오늘 안 되는데.
아유, 얘들이 방 정리도 안 하고 그냥 어서 옷이랑 방석 치우지 못해!
절대 안 돼!
아유, 아닙니다. 괜찮아요. 애들 방이 다 이렇죠 뭐. <laughs> 아주 아담한 게 보기 좋구만. 에, 자두라고 했나? 공부는 잘... <laughs> 부장님!
어,
세상에, 이게 도대체 무슨...
아, 저, 저희가 그게 저, 저, 아, 바닥 공사 중이라요. 아니요, 저 바닥에 문제가 좀 있어서.
어, 그럼 이 방은 괜찮은 겐가?
아, 여긴 괜찮습니다.
어? 안 돼, 두두야!
저, 저, 저게 뭐야? 아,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내가 살다 살다 진짜 어디 세상에 키울 게 없어서 두더지를 키워!
안녕하세요. 야생동물 보호국에서 나왔습니다.
빨리요.
두두야, 어서 피해!
어, 어, 안 되겠어. 너무 빠르잖아, 이 녀석. 구멍을 전부 막아버려.
마지막 인사라도 하게 해주세요. 네?
미안하지만 다음 출동이 있어서 그만 가봐야 된다.
아... 두두야! 어... 두두야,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행복해야 돼. 미안. 두두야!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어?
여기 여기. 어, 때려 때려 때려. 아, 그렇지. <laughs> 야, 잘한다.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 있던 두더지 어디 갔어?
아, 에이, 벌써 끝났네. 진짜, 에이, 진짜 두더지면 더 재밌을 텐데. 그러게.
두두. 자두야, 같이 가. 어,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무슨 일 있어?
빠빠!